때문에 간하고 위가 약해서 그래.
티탄이시여, 감사합니다. 폭풍 획대가 돌파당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가? 그래서 어쨌든 사장님은 뭔가
폭풍 기수들은 타락했고요.
뭔가 일단 먹는 욕구 자체가 잘 없고, 그리고 먹어도 되게 금방 물려하고 진짜 최소한만 먹는 느낌? 응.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제일 세보이던데.
도약하는 공허.
내가 진짜 이 멤버들과 여러 번 식사를 해봤는데
혼돈의 보호막.
누가 말고 누가 잘해.
진짜 진짜 내가 나의 데이터베이스 하면서 이게 누구누구 신뢰
도약하는 공허.
사장님부터가 가장 형이고, 그 다음에 리제랑 부키랑 살짝 비슷해.
혼돈의 보호막.
둘이 둘이 그 다음으로 되게 안 먹는 거야.
당신이 획대로 활동은 제가 시선을 끌겠습니다.
응.
나중에 합류하시.
약간 뭐라 해야 될까? 부키도 근데 부키는 뭔가 그러니까 약간 둘이 좀 다른 게, 리제는 근데 먹고 싶은 약간 식욕 자체는 있어.
부키는 물리적으로 작아서 작게 먹을 수밖에 없지 않나.
맛있는 거 막 왕창 먹고 싶어 해. 식욕 자체가 있어.
말해줘.
근데 부키는 그런 거 그렇게까지 막 뭔가 어 식욕 자체가 막 많은 느낌은 아닌 거야.
날뛰는 번개. 새까마귀 경로.
응.
국지적 폭풍.
그래서 얘는 그냥 먹다가 열심히 먹어. 열심히 먹으려고 해. 근데 잘 안 들어가는 느낌. 응. 부키가 진짜
날뛰는 번개.
사장님 빨라고? 아니 그건 또 아니야. 사장님보다는 훨씬 있어. 어 약간 그래도 먹으려고는 하는데 먹을 거를 막 그렇게 막 환장하는 타입은 아닌 것 같아.
국지적 폭풍.
막 먹을 걸 막, 어, 아, 나 뭐 먹지? 막, 막, 다 먹어야지. 막 약간 이런 느낌.
날뛰는 번개.
이것도 시켰고 저것도 시키자. 약간 이런 타입은 아닌데, 리제는 그런 타입이야. 근데, 근데 이제 자기는 한 입씩 먹고 빠지는 거지. <laughs> 아이, 또 열받네! 이 말하다 보니까 또 열받아!
새까마귀 경로.
약간, 약간 둘이 약간 그런 데서 살짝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 근데 둘이 못 먹는 건 똑같아. 양 자체는 약간 살짝 비슷한 것 같아. 그래서 약간 부키는 조금 먹고 이제 배부르다고 그만 먹는 것 같아. 근데 디저트 좋아해서 그런 것 같아. 응.
리제, 리제가 뷔페 최, 최적화라고? 모르겠다. 뷔페는 안 가봤다. 근데 리제는 일단 식욕이 많아. 근데 입이 짧아. <laughs> 얘 식욕 자체는 많아. 약간 이것저것 맛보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어. 그러니까 굉장히 약간 이제 뭐 같이 일본 갔을 때도 되게 막 편의점 같은 데 가면은 막 이것도 사, 야, 야 희나 이거 사야 된대 이러면서 야 이거 꼭 먹어야 된대.
떼까마귀 경로. 떼까마귀 경로. 날뛰는 번개.
야 이거 진짜 맛있어 희나야. 막 약간 이렇게 막 진짜 이것저것 막, 막 먹고 싶어하고 되게 막 먹을 거 굉장히 좋아한다?
국제적 폭풍.
이것도 다 먹는 저것도 다 먹고 싶어 약간 이러는데 근데 이제 이것저것 다 사.
떼까마귀 경로. 떼까마귀 경로. 날뛰는 번개.
이제 하나 한 입씩 먹는 거야. 음, 이런 맛이구나. 음. 배, 어 배불러 막 약간 이러고 이제
국제적 폭풍.
약간 어떤 사태가 발생하냐면 얘랑 같이 이제 뭐 여행을 갔어. 그럼 이제 한 끼 식사를 했어.
날뛰는 번개.
저녁을 먹었어. 예를 들어 저녁으로 음, 카레를 먹었어. 근데 얘는 카레 몇 입 먹고 배부르다고 이제 못 먹지? 근데 나는 이제 카레를 다 먹었어. 그럼 나는 이제 배불러서 이제 저녁 먹고 더 안 먹고 싶어지잖아? 그러면 이제 나는 뭐 약간 디저트, 야, 조그마한 디저트는 먹어도 이제 더 안 들어간단 말이지? 배부르니까? 근데 약간 이제 이제는 이 새벽이나 이럴 때 배, 갑자기 배고프대.
떼까마귀 경로.
마라탕을 시켜 먹을까? 약간, 약간 이렇게 되는 거야.
떼까마귀 경로. 떼까마귀 경로.
약간 뭔 느낌인지 알, 알겠지?
떼까마귀 경로.
약간 나는 배부른데 얘는 근데 이런 적이 꽤 있었단 말이야.
떼까마귀 경로.
왜냐면 내가 처음에 예전에 사장님이랑 리제랑 같이 호텔에 묵은 적이 있었어요.
떼까마귀 경로.
그 같이 하이디라오 간 날이었는데 그때가 그때 이제 호텔에서 같이 자고 그 다음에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막 하이디라오 갔었었는데 저녁을 같이 먹었었단 말이야. 난 완전 배불렀어 나는.
Spread.
근데 리제는 조금 먹잖아. 그래서 진짜 새벽에 얘가 마라탕 먹고 싶은데 마라탕을 시켜 먹을까 이러는 거야.
몰아치는 천둥. 날뛰는 번개.
새벽에 사장님이랑 나는 띠요?
번개 경로.
Beam.
근데 사장님도 사장님은 적게 먹는데 배를 잘 안 고파하는 것 같아. 사장님이 적게 먹, 먹는 양에 비해서 배가 잘 안 고파하는 타입 같아. 응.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고, 아니 식욕이 없어서 그런 일이 있었고, 그래서 결국에는 그날 고민하다가 아 그냥 뭐 다 내일 아침에 맛있는 걸 먹자 하고 안 시켰어.
번개 질주. 몰아치는 천둥.
그리고 아침에 하이디라오 먹었어.
날뛰는 번개.
그다음 한 번은 이제 유니버스 일 주년 때 저 합방했잖아요, 현실 합방. 이제 그때 전날에 숙소에 같이 묵었었는데 이제 다른 애 다 배부른데 리제가 갑자기 배고프다고 새벽인가에 하이디라오 막 편의점 가가지고 막 컵라면에 뭐에 막 이렇게 사온 거야.
몰아치는 천둥. 날뛰는 번개. 번개 경류.
근데 또 몇 입 먹고 갑자기 배부르다고. 약간 약간 요런 느낌. <laughs> 그래서 리제의 거짓말 제일 어이없었어. 세모이가 아니라는 이 거짓말 어이가 없잖아. 어딜 지금
번개 질주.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다. 그리고
몰아치는 천둥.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린!
날뛰는 번개.
그 다음에 린이 그 다음 못 먹는 거. 못 먹는 거 같아. 린도 비슷, 근데 사실 비슷한 거 같은데? 린도 그냥 먹을 수 있는 허용량이 정해져 있는데 자기가 좋아하는 거 먹으면은 꾸역꾸역 먹고 싶어하는 스타일 같아.
몰아치는 천둥. 날뛰는 번개. 번개 경류.
그냥 비슷하게 그냥 못 먹는 거 같아. 못 먹는 애들은. 응. 윤희 선배 잘 먹고. 윤희 선배는 편식을 잘 안 하지 않나? 그치? 윤희 선배 편식을 안 했던 것 같아. 되게 잘 먹고 되게 복스럽게 잘 먹어. 먹는 거 되게 귀엽고 오물오물 잘 먹어서 뿌듯하고 귀여워.
번개 질주.
응. 그치 그치. 근데 잘 먹, 근데 리코도, 리코도 귀엽고 잘 먹고, 시로도 귀엽고 잘 먹고.
몰아치는 천둥. 날뛰는 번개.
근데 시로는 약간 야채들 같은 거 잘 먹고. 그냥 완전, 완전 건강식을 많이 먹는 느낌? 시로는? 야채를 많이 먹어서 약간 들어가는 양도 약간 좀 야채는 다 먹으니까 그런 느낌이야.
몰아치는 천둥. 날뛰는 번개.
응. 포케 학살량. 아, 얘는 근데 항상 어디 같이 가면은 항상 일단 야채부터 공략해. 약간 고깃집에 가면은 쌈, 쌈이라 해야 되나? 그냥 가끔 배추 같은 거 주거나 하는 데가 있으면은 그거를 막 겁나 막 먹어. 막 샤브샤브 먹으러 가면은 그냥 야채만 진짜 그 일단 샐러드부터 담아서 샐러드 막 한 막 네 접시 먹어 막. 음. 진짜 건강량이야, 건강량이. 건량이.
진짜.
끌어당기는 어둠.
진짜 건강하고 좋은 습관인 것 같아.
굽이치는 공허. 공허 분쇄.
나나도 되게 가리는 거 편식 진짜 없고 잘 먹는 것 같아.
공허 분쇄.
나나가 제일 편식 없지 않을까?
스멜라우는 타락.
나나랑 유니콘인가? 이 둘이 제일 편식 없을 것 같아.
스멜라우는 타락.
되게 잘 먹고.
굽이치는 공허.
타비도 잘 먹고. 편식을 조금
끌어당기는 어둠.
나도 잘 먹고. 얘네들에 비하면.
당신에게.
나는 얘네들에 비하면 정말 잘 먹어.
당신에게 공허. 끌어당기는 어둠.
약간 특이한 입맛, 입맛과 특이한 약간 방식이 약간 되게 집합체인 것 같아.
공허 분쇄.
진짜 잘 먹어. 타비는 음식의 구십 퍼센트 못 먹는, 아예 그 정도는 아니지.
끌어당기는 어둠.
편식 편식하지만 타비도 이제 그런 거 막 좀 그래 할 수도 있으니까 타비 잘 그래도 먹고 살아요.
굽이치는 공허. 공허 분쇄. 공허 분쇄.
번데기 먹어봤냐고? 먹어봤다?
공허 분쇄.
근데 못 먹는 음식이 많은 편식하는 거 열받긴 하지.
당신에게 공허. 끌어당기는 어둠.
하지만 그래도 사랑해주세요.
당신에게.
편식쟁이 아이돌이어서 그래도 먹고는 살아요, 잘.
공허 분쇄. 공허 분쇄. 굽이치는 공허.
그래도 세모인은 아니시잖아. 편식의 세모인 오바였으면은 진짜 진짜 꿀맛이지.
굽이치는 공허. 당신에게.
세모인은 아니시잖아. 안전해.
당신에게. 당신에게.
겹치는 사람이 없네. 그니까. 편식하면 나중에 치매 온다고요? 네? 조심할게.
공허 분쇄.
나는 가리는 거 많이 없어. 가리는 것도 많이 없고 양도 그냥 적당히 잘 먹어요. 응. 진짜. 그래서 그래서 내가 스텔라이브에서는 진짜 내가 거의 상위권이야.
공허 분쇄. 끌어당기는 어둠.
나 머리가 안 예뻐?
당신에게. 공허.
왜?
당신에게. 끌어당기는 공허.
나 머리 굉장히 총명하지, 총명?
당신에게. 타락. 당신에게. 타락.
안 써서 그래? 감나무에서 떨어져서.
굽이치는 공허.
야, 감나무가 아니라 그네거든?
공허 분쇄. 굽이치는 공허. 끌어당기는 어둠. 당신에게.
그러니까 말 똑바로 해라.
공허. 끌어당기는 어둠.
감나무 아니다. 그건 정준하다.
떨어지긴 했어. 어릴 때 할머니께서 비매트 해주시다가도 그래도 애들 다 그래도 좋아하는 거에 있어서는 다 잘 먹어.
부딪히는 공허.
응. 그러니까 너무 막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다 먹고 삽니다 잘. <laughs> 하드디스크가 새 거면 좋은 거 아니야?
혼돈의 타락.
너 밴. 너 도네로 한 번 더 읊었으니까 밴.
불안정성. 현실 분수. 불안정성. 혼돈의 타락.
이슬이랑 풀리만 먹는다는. 아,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어.
암흑의 중력. 혼돈의 타락.
아이돌이니까 음, 가끔은 그렇게 해야 돼.
당신에게 타락.
아이돌은 그게 맞아.
현실 분수.
아이돌 지켜. 참이슬 아니라고요. 근데 진짜 의외로 스텔라이브에 술 먹는 애들 거의 없어요.
혼돈의 타락.
아, 그래?
현실 분수.
약간 시로가 잘 마시고 윤희 선배는 같이 마셔본 적 거의 없고
암흑의 중력.
니코도 니코 키 는 들어봤고 나나도 보기는 했는데 실제로 마시는
혼돈의 현실 분수.
여기 여기 이렇게 셋 이렇게는 이제 괜찮게 마시는 것 같고 시로는 잘 마시고.
혼돈의 타락.
근데 여기가 여기 아 유희 선배도 나랑 한번 마셨다. 그 탑이랑. 근데 그 술이 아니긴 했어.
현실 분수.
그냥 약간 이슬톡톡 같은 거긴 했는데. 이것도 술인가?
암흑의 중력.
아, 그치.
혼돈의 타락.
나는 마실 수는 있지.
현실 분수.
잘 마시진 못해. 나나는 근데 나이가 비공개라서 사실 아무도 몰라. 그리고 얘는 일반인도 아니고 요원이잖아. 공인이야. 이런 이런 것쯤이야. 보면은 그냥 눈 마주치면 그만이고?
현실 분수.
아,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
혼돈의 타락.
응, 이런 느낌이라서.
암흑의 중력.
그래도 각각의 개성이 있어서 좋은 거 아니야?
혼돈의 타락.
<laughs> 나는 이게 되게 재밌어. 이런 식습관이나 뭔가 이런 거 보면은 먹는 양, 식습관 이런 거 보면은 되게 재밌어.
혼돈의 타락. 현실 분수.
되게 흥미롭고 재밌어. 다 달라서. 응. 재밌어.
맞아. 이런 차이가 되게 재밌어. 음, 다양해. 근데 진짜 특이한 거는 진짜 자, 아직까지 잘 모르겠는 거는 음, 부키랑 린 탑인 것 같은데?
혼돈의 타락. 현실 분쇄. 암흑의 중력.
이 셋을 잘 모르겠어. 린은 뭔가 아직까지 데이터가 많이 안 쌓였어. 얼만큼 정확히 약간 얼마큼 정도를 먹는지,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지 약간 이런 거를 아직 데이터가 다 많이 안 쌓였다 해야 되나?
당신에게. 공허의 포식.
그런 느낌?
암영파장.
그리고 부키는 부키도 부키랑은 밥 몇 번 먹었는데 근데 아직 잘 모르겠어. 뭔가 적게 먹는 건 알, 알겠고, 그러니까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고 약간 이런 건 다 잘 모르겠어.
공허 분쇄.
그리고 얘 얘는
공허의 포식.
얘는 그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싫어하는 건 많은데 또, 또 이건 또 되게 잘 먹어.
공허 분쇄.
되게 좋아하고 되게 잘 먹어. 약간 이런 이런 게 너무 많아서 어 아니 이거 이걸 싫어하는데 이거는 되게 엄청 좋아하고 엄청 잘 먹네? 약간 약간 요런 느낌이라서 좀 파악하기 어려워. 아니 누룽지, 난 얘 누룽지 먹는 거 한 번도 못 봤고 그냥 그냥 먹는 건 되게 잘 먹어. 근데 그 먹는 게 뭔가 파악을 못 하겠어. 뭐는 싫다고 그러고 뭐는 잘 먹어.
불안정성. 불안정성.
그래가지고 파악하기 어려워서 밥, 먹- 밥 먹을 때 메뉴 고르기 어려워. 고기가 제일 무난한 듯? 그래? 고기는 좋아하고 나도 좋아하고.
공허 추출.
또 근데 회식할 때 사실 고기가 일반적이긴 해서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야.
불안정성.
그냥 무난, 그냥 무난하고 그런 게 하지.
공허 추출.
맞아, 고기가 먹기도 편하고 단채속도 많아서 편하게 편해. 나도 고기 좋아함, 그치?
암흑 방출.
무엇보다 나도 고기를 아주 사랑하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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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디저트, 오케이, 디저트는 잘 먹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 내가 타비한테 하나 추천해준 게 있는데 그거 엄청 좋아하더라? 내가 일본 여행 갔을 때 얘한테 그 크림 크림 브륄레 같은 아이스크림 그 아이유가 되게 좋아하는 거 그거 추천해줬는데 타비가 그거 진짜 맛있었나 봐. 진짜 맛있는데 추천해준 날에 그거 한번 먹어보더니 다음 날에 막 그거를 막 세네 개씩 사오더라고.
공허 분쇄.
맛있나 봐. 진짜 맛있는 거야.
불안정성. 당신에게.
사장님도 맛있다 그랬어. 사장님 입맛 까다롭잖아.
공허의 암영 파장.
사장님도 그거 먹고 그거 맛있다 그랬어. 그 귀엽더라. 약간 맛있는 거 이렇게 다람쥐같이 쟁여오니까. <laughs> 많이 쟁여오니까 막 뭔가 제 귀엽더라고.
공허 분쇄.
오하, 오하이오 브릴레. 그거 맞는 거 같아.
암영 파장.
그거 진짜 맛있어. 근데 나는 위에 설탕이 너무 달아서 그거 빼고 아래를 좋아하긴 해. 근데 사장님은 그 설탕이 맛있대. 나는 그 설탕이 너무 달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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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불안정성의 포식.
음.
불안정성.
사장님을 나눠먹으면 약간 <laughs> 맞네. 약간 치킨 닭가슴살 좋아하는 애랑 퍽퍽살 좋아하는 애랑 어?
암영 파장.
다리 좋아하는 애 같네. 그래가지고 약간 요런 거? 요런 거 있네. 재밌어 이런 거 검색하면 웃기잖아.
공허 추출. 공허의 포식.
아이고 백팔십 킬로그램 앙증 앙증장님 만원 감사합니다.
분쇄. 공허 분쇄. 암영 파장.
퍽퍽살 좋아.
예. 예.
공허 추출.
진짠가요?
공허 분쇄. 암흑 방출.
이도 좋은 정보인가요? 응. 볼륨 넣어서 이렇게.
공허 분쇄.
다들 갈채하다. 지존킹님의 모험이 시작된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에게 공허 추출.
뭐냐. 맞아.
불안정성.
가보자.
공허의 암영 파장.
에린이랑 뭐냐. 아, 출석체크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안 돼?
공허 추출.
괜찮다.
어? 나 레벨 삼십 됐어? 아니, 나 십삼밖에 안 됐어.
암영파장.
Four.
공허 추출. 암흑 방출.
어서 오고. 운동전 상자. 이런 데카운석은 뭐지? 근데 나도 레벨 빨리 밀어서 이것저것 주고 싶은데 일발로 다 받아줘?
공허의 너울.
어? 나 재킷 받았어.
망각의 파도.
반가워.
타락 방출.
Three, two, one.
무효화의 지각 변동. 폭풍기수의 망각의 파도.
구린데? 전게 낫지?
타락 방출.
아니 이게 훨씬 나은데? 아니 근데 모자가 살짝 좀 아쉽긴 해. 모자가 살짝 모자가 살짝 살짝 한데 모자가 예뻐.
망각의 파도.
Three, two,
타락 방출. 망각의 파도.
보상 획득하고
무효화의 지각 변동.
그 다음에
폭풍기수의 돌진.
재료 상자.
폭풍의 복수.
재료 상자 같은 거는 근데 응동전 상자가 많은데 이거 열지 말라고 했어. 백 개가 최대라고. 아, 이거 맞네. 모자 숨기기.
공허의 너울.
근데 모자 입는 거 나쁘지 않은데 멀리서 보면은? 괜찮지?
망각의 파도.
일단 초월전 한번 쑥 가고.
타락 방출.
아, 나 빨리 밀어서 그 약간 빠져나오지 못한다는 그 구간에 가고 싶어.
망각의 파도.
근데 내가 어제 진도를 많이 나가지 못했어. <laughs>
Three, two, one.
타락 방출.
얘기하고
무효화의 지각 변동.
Clear.
폭풍기수의 망각의 파도.
나 혼자 막 좀 돌려놓을 걸 그랬나?
폭풍의 복수. 스며드는 파편. 스며드는 파편.
괴물 남아서 그럼 지진이 뭔가 안 가죠?
공허의 너울.
적응 안 되네 아직.
근데 해둥이는 어느 구간이 제일 재밌어?
망각의 파도.
난 아직 뭔가 그런 구간까지는 안 왔어.
타락 방출.
재밌긴 한데.
망각의 파도.
아 잠깐만, 이거 다 해야 돼?
Two, one.
무효화의 지각 변동. 폭풍기수의 돌진.
Good.
당신에게 파도.
아, 삼십 렙 이후부터 재밌어? 그래?
폭풍의 복수.
하지마! 하지마! 여기 있다! 아파! 아파! 아, 너무 아픈데? 아, 또 있어! 아파, 아파, 아파!
공허의 너울.
아, 잠깐만. 오, 너무 아파!
망각의 파도.
아, 죽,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안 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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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타락 방출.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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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라이트닝, 라이트닝!
Three, two,
망각의 파도.
너가 좋아하는
무효화의 지각 변동.
늑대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당신에게 돌진. 당신에게 방출. 망각의 파도.
아파, 아파, 오지마. 오지마.
아! 안돼! 안돼! 폭풍의 복수.
아파.
공허의 너울.
어, 아픈데? 아, 좀 아픈데? 아파.